시민들은 국정 경험과 중앙행정 경험이 많은 제가 비뚤어진 원주의 행정을 바로 잡아주기를 바랐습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이러한 행정 경험을 갖고 있는 후보가 없다고 제가 원주시장이 되어 드디어 원주의 시정을 바로잡고 미래 비전을 세워달라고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습니다. 저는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제 뒤에는 원주 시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원주 발전과 시정 교체를 염원하는 그들의 꿈을 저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원주 발전과 이제라도 저를 포함하는 공정한 경선을 진행하십시오. 저는 분연히 끝까지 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강후! 이강후!